1절에서 12절 안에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의 이름이 세 번 나온다. 첫 번째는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두 번째는 보내심을 받아, 세 번째는 그를 주목하여와 연결된다. 성령님은 일상에 함께 하시며 일로 부르신다. 일은 성령님에 의해 다양해진다. 성령님은 교회를 위해 머물게도 하고 보내기도 한다. 성령의 충만한 중에 바울은 유대인 거짓 선지자 바예수를 주목했다. 그는 서기오 바울 총독 곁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대적하고 믿지 못하도록 방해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바라봄은 흥미와 관심과 기분이 나쁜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과는 다르다. 성령 안에서 주목하기 시작할 때 성령님의 의지는 분명하고 행동으로 옮길 때 성령님은 역사하신다. 나는 현재 갈림길에 섰다. 머물러야 할지 떠나야 할지를 결정해야 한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싶다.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일을 따르고 싶다. 기도의 자리에 머물고 내 동기를 살피며 용기를 내자. 성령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성령님, 저를 인도하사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일에 확신을 갖고 서 있게 하소서.